여러분, 오늘은 가죽 보이시죠? 가죽을 삶아가지고 초장에 무쳐 먹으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빨간 가죽이고요. 이거는 파란 가죽이거든요. 요거를 여기를 이렇게 따듬어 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쪼개 가지고 그래 가지고 삶아야 되거든요. 이게 참 가죽나물이거든요. 이렇게 칼로다가 다 쪼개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삶으면 빨간 게 파래지거든요. 보실래요? 지금 물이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가죽을 안 치면은 이게 빨간 게 파래지거든요. 조금씩 파래지고 있지요. 이렇게 삶아 가지고 이거를 헹궈서 초장에 찍어 드시든가 초장에 무쳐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. 빨간 물이 이렇게 나오면서 다 빨간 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파래지고 있어요. 여러분 보이시지요? 가죽이요, 참 가죽. 이렇게 삶으니까 새파란 게 빨간 게 이렇게 파래졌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맛있게 삶아졌는데요. 여기에다가 무쳐 먹어도 되는데요. 오늘은 이렇게 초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. 초장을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진짜로 맛있거든요. 초장을 이렇게 뿌려 가지고 손님이 왔을 때 이렇게 해서 상에다 놔가지고 들어가면 정말 엄청나게 반찬을 잘한 것처럼 멋있어 보이고 또 맛도 엄청 있거든요. 이게 참 가죽 나물인데요. 이게 특이한 향이 있어가지고 정말 맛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가죽이 눈에 보이시면 언제나 이렇게 사다가 쉽게 따듬어서 삶기만 하면 이렇게 초장을 찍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죽을 맛있는 초장을 찍어서 잡수시고 늘 건강하세요. 너무 맛있게 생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